아침에 단타를 치는 요령, 주식 단테 관리는 시초가 단타 비법, 이것만 알면은 참 쉽다. 단타는 여러분들 뭡니까? 아주 짧은 매매, 오늘 사서 오늘 파는 매매, 파동 중에서 가장 짧은 파동을 먹는 매매입니다. 당일 단타를 하실 거면은 일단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지금 자리가 매수세와 매도세가 싸워서 지금 현재 매수가 우위인지 매도가 우위인지 빠르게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가장 기본이 뭐냐면은 매수세는 뭐예요? 양봉이라고 보시면 돼요. 매도세는 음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타를 칠 때 매수가 센 게 좋을까요? 매도가 센 게 좋을까요? 당연히 매수가 센 게 유리해요. 그러니까 매수가 센 종목을 타점에 들어가는 겁니다. 타점. 매수라는 선수와 매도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둘이서 싸웁니다. 보니까 매수는 세 대 때리고 매도는 한 대밖에 못 때려요. 그럼 누가 이기는 겁니까? 당연히 매수가 세죠. 이거를 그래프로 표시하면은 매수가 이만큼인데 매도는 반격을 요만큼밖에 못 해요. 누가 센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캔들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매수가 때립니다. 매도가 이만큼 반격 나와요. 누가 셉니까? 근데 제일 좋은 거는요, 자, 일 번, 이 번 어느 게 좋을까요? 첫 번째 그림은 매수세가 점점 강해지는 겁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예요? 매수가 작아지는 거예요. 힘을 본다 그랬죠. 체력이 딸리는 거죠. 두 번째 그림은 오늘 아침에 음봉이 떨어집니다. 준비 시땅 했는데 매도가 매수를 막 때려가지고 음봉이 나왔어. 그리고 매수가 조금 밀리다가 갑작스럽게 매수가 빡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이 캔들을 분석할 때는요, 음봉과 양봉의 흐름을 보는 겁니다. 어느 게 센지 아시겠습니까? 매수를 했을 때 타점에 잡았을 때 이 종목이 어디를 이탈하면 안 되는지, 이 종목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이탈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매수가 세졌다가 더 센 매도세에 얻어맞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잘라야 되는 거죠. 다시 더 센 매수세가 나오기 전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에 우상향 흐름을 찾기 위해서는 음봉과 양봉이 어떤 조화를 이루느냐, 요거를 빠르게 판단하면 돼요. 이걸 판단한 다음에 호가를 보는 겁니다. 호가창은 항상 매도가 물량이 빵빵해야 되고 매수가 작아야 됩니다. 이래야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매수세가 월등히 강하다는 그래프가 나온 다음에 호가창이 최소 매수보다 매도가 두 배 이상 많은 게 좋은데, 보통 보면은 한 일 점 오 배 정도 많으면은 주가가 많이 올라가요. 호가창은 그 다음이고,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양봉과 음봉의 힘을 비교해봐라. 그러면 초보자분들이 가장 빠르게 오늘 이 종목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공부를 좀 하다 보면 이제 일봉을 같이 봐요. 지금 한번 찾아볼까요? 매수세가 강합니까? 매도세가 강합니까? 지금 현재 딱 타점으로 보면 누가 강해요? 매수가 강하죠. 그럼 이 종목이 어디를 이탈하면 매도가 강해질까요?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만약에 매매하고 싶으면은 여기서 지금 들어가서 이천삼백팔십오 원을 손절 잡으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요게 이 이천사백팔십오 원 이탈 안 하면 계속 올라갑니다. 이거는 지금 매수가 강합니까? 매도가 강합니까? 이것도 매수가 강하죠. 그럼 이 종목 어디를 이탈하면은 매도가 강해집니까? 요것도 여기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중심봉 매매 기법으로 이천사백육십 원 밑으로 잡아서 이천사백삼십 원 이탈하면은 손절하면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분봉으로 보고 호가창을 같이 보는 겁니다. 자, 호가창을 보세요. 서울리그 잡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거는 분봉만 좋은 거예요. 분봉만 좋지 호가창이나 일봉 안 좋죠. 그럼 이런 거 안 하면 돼요. 요것도 호가창이 별로죠. 하려면 해야 되지만은 굳이 호가창 안 좋은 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죠? 일봉하고 호가창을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굳이 하시려면 손절 잡고 하셔도 되지만은 저희가 한 팔십 점 이상의 점수를 주는 종목을 매매한다면 이건 한 칠십 점 정도, 칠십오 점 정도 되겠네. 약간 부족하죠. 그죠? 자, 배를 바로 튀었죠. 그죠? 음봉 두 개를 이기는 양봉이 나와가지고 배럴을 드렸는데 드리자마자 튀었죠. 근데 지금도 살아있어요? 안 살아있어요? 배럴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탈 안 하면 됩니다. 호가는 지금 와리가리 하네요. 자, 초록뱀. 오늘 아침부터 초록뱀이 뭐가 강했습니까? 요거는 역시나 양봉만 연속으로 뜨죠. 음봉 없이. 매수세가 월등히 강하다는 걸 느낄 수 있고 지금 들어가면 자리가 좀 어중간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오늘 올라가려고 막 발부둥 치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종목을 하는 게 좋아요. 단타는. 그러니까 발부둥 치는 종목을 타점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타점은 어디를 잡으면 됩니까? 여기 노란 선 보인다. 일 번. 요게 여러분들 무슨 선입니까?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입니다. 이 기준선하고 여기 보면은 주황색 선이 하나 보일 겁니다. 이게 오일선입니다. 오일선. 기준선하고 오일선의 이 흐름을 보고 하는 거예요. 이 종목이 만약에 급등주다. 완전한 급등주면은 보통 이 오일선에서 반등이 나오고요. 이 기준선을 이탈하면 안 돼요. 어떻게 잡냐면은 이 기준선 있죠. 이 기준선을 주요 타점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시가는 손절 라인으로 보거든요. 이 종목을 내가 판단했을 때 완전 급등주다 싶으면 오일선에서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기준선까지 분할 매수 하셔도 되고요. 기준선에서 손절 잡으시면 되고요. 이 기준선은 뭐냐면은 절대로 이탈되면 안 되는 선입니다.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예요. 초록뱀 같은 게 급등주 때문에 오일선 타고 가죠. 그죠? 급등주는 오일선을 타고 가고요. 그냥 우상향 종목은 기준선을 타고 가는 겁니다. 케이엔엔이다. 오늘 아침에 이 기준선에서 반등 나오죠. 자, 이런 종목들도 지금 이제 기준선이 여기서 올라갈 겁니다. 요까지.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 기준으로는 천삼백사십오 원을 타점을 잡고요. 여기서 매수하시면 돼요. 아마 요런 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주식 단타를 매매할 때는요, 이 캔들 현재 주가가 기준선하고 오일선 위에 있는 종목에서 힘이 있는 종목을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기준선에서 힘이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캔들을 딱 비교를 했을 때 기준선 위에서 놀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이 눌림목을 살짝 살짝 주면서 이렇게 우상향을 한단 말이에요. 물론 급등도 나오는 경우가 있고, 기준선이 이렇게 있는데 주가가 보통 보면은 이 기준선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힘없이. 이럴 때는 여러분 절대 매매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뭐냐면은 기준이 되는 이 기준선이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주가가 힘이 없기 때문에 기준선에 좌지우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준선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던 주가가 갑작스럽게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빡 뛰어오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기준선이 주가를 따라갑니다. 기준선이 이제 계단 형태로 위로 바뀐다는 거죠. 이때까지는 기준선이 주가를 자꾸 갖고 놀았는데 이제는 주가가 기준선을 땡기는 거예요. 원래대로 하면 기준선은 그대로 있고 주가가 올라가다 기준선으로 떨어지는데 워낙 주가가 강하기 때문에 빵 뛰어오르면서 기준선을 끌어당겨 버립니다. 이 정도의 그림이 나와야 단타가 가능한 거예요. 여기서 그냥 기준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갑작스럽게 주가가 강력하게 빡 뛰어버리니까 기준선이 따라 올라가죠. 이때까지는 기준선은 그대로인데 캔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는 보니까 캔들이 위에서 노니까 기준선을 땡겨버리잖아. 이런 게 우상향을 한다고. 이런 게.
여기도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주가가 강하게 딱 올라가 버리니까 기준선의 한 계단 위로 올라가는 게 보인다. 일 번. 이거는 이십육 일선으로 해도 되고 뭐 삼십육 일선으로 해도 되고 상관없는데 본인이 기준을 잡으면 되는 거예요. 단타를 할 때는 이렇게 강력한 종목을 그날 그날 강력한 종목을 찾아서 하는 게 단타고요. 스윙이나 중장기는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 이런 흐름을, 큰 흐름을 보는 겁니다. 일봉상에 의미 있는 자리가 뭔지 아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한 거 보면 오늘 안 가도 며칠 안에 다 올라가죠. 일봉상에 의미 있는 자리가 뭐냐면은 돌파 자리, 그 다음에 지지 자리, 눌림목이죠. 요거 두 개만 보시면 되는데, 자, 돌파는 뭐예요? 이때까지의 흐름을 압도하는 자리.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전고에 매물이 있는 이런 박스권을 돌파하는 자리나 아니면 전고에 이렇게 매물이 있는데 매물을 돌파하든지, 돌파 자리라는 것은 지금까지 있던 시세를 초월하는 새로운 시세에 시작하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자리고, 눌림목 자리는 항상 돌파 이후에 눌러주는 자리입니다. 박스권 눌림이 아니에요. 밴드 하단이 올라오든지 이런 눌림목, 이백이십사 선 지지를 받는 자리야, 눌림목 자리. 그러니까 돌파 자리나 눌림목 자리에 일봉상의 의미 있는 자리에서 단기 오 분봉에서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호가창이 강하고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이, 매수세가 월등히 강한 종목, 기준선을 위로 끌어당길 만큼의 강력한 양봉이 서는 종목. 그러니까 지금 에스케이케미칼 같은 경우는 일봉상의 의미 있는 눌림목 자리고 분봉상의 흐름 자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단타라기보다는 약간 눌러주면 이제 스윙으로 일주일 정도 들고 갈 수 있는 스윙 자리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카스, 이거는 저번 주에 드렸죠. 오늘도 지금 보시면은 매수세가 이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오고 있네요. 그죠? 에스엠 디자인 라이프, 자, 요것도 여러분들 지금 매매해도 됩니다. 천육백이십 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판별하는 게 단타라는 말이에요. 요거를 정리를 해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손절 라인이 뭐냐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손절 라인 이꼬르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이 손절 라인입니다. 그만큼 좋기 때문에 매수가를 안 줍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중앙선이라고 치면 돼요. 일 센티미터만 넘어가면은 반대 차선인 거예요. 중앙선은. 이 손절 라인은 그와 똑같은 겁니다. 손절 없이 갑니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전문가들 중에서. 그 새끼들은 매수 타점을 모른다 소리예요.
주식 고수들의 고급 기법 정보를 한눈에 보고 싶다면 네이버에서 주식달인 연합을 검색하세요.
손절 라인이 매수 타점이다. 여기가 절벽이면 여기가 손절 라인인 동시에 타점인 거예요. 그래서 그 타점 바로 부근에서 잡으시면 돼요. 기다렸다가. 이해되시죠? 한 번에 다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배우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천천히 배우시면 되고 한 번에 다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한 번에 다 배워지지도 않아요. 아시겠죠?